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서 고생하시는 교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 여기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헌재 연놈들아! 이런 제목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 법관이 윤석열 대통령 판결을 앞두고 거창하게 큰아들 결혼식을 올렸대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와서 북적북적 북적 북적댔대요. 판결을 앞두고 이따위 짓 할 수 있습니까? 그 누가 축의금 마구 찔러줘도 알 사람이 없지. 돈 받은 놈밖에는 모르지. 기가 막힌 노릇이에요. 그런 놈들이 말이야. 한 놈이 했으니까 놈들은 아니네. 큰아들 결혼시킨 놈이 헌법재판관 법관이랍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이런 놈이 헌법재판관 코엑스에서도 제일 화려한 장소를 잡아가지고 거기서 결혼식을 했대요. 얼마나 축의금이 밀려 들어왔겠습니까? 이거 조사해야 돼요. 하는 짓을 보면은 판결문 읽어보면 말이에요. 선거관리위원회가 주장하는 대로 그대로 썼어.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 문제 제기를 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건 사람도 아니고 선거관리위원회는 제대로 다 했다. 그랬는데도 내란을 벌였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파면할 이유가 충분히 된다. 그런 얘기 아니야? 이거 말이야. 헌법재판소 잘 들어 이놈들아. 국민들이 가만 안 놔둘 거다. 이따위로 개판치고 선거를 도둑질했어. 부정선거. 선거 도둑질을 하는 것을 보다 보다 못해서 계엄령을 선포한 거야. 선거 조작해가지고 금바지 다른 놈들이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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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란지를 벌이고 국방예산, 안보예산, 대통령 경호처 예산까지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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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잘라버리고 대통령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 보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경각심을 올려주려고 계엄령을 선포한 거야. 계엄령을 선포한 이유를 이렇게 조작해가지고 선관위는 아무 잘못도 없는 것처럼 조작해가지고 판결문을 작성했습니다. 초호화판 아들 결혼식을 판결을 앞두고 한 헌법재판소, 절대로 국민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절대로 국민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윤석열이 광란이냐? 헌법재판소가 광란이냐? 국민들이 다 알고 있어. 이공삼공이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오천이백만 국민들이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거 가만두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일어나야 돼요. 결혼식 사건 이거 대대적으로 조사해야 돼. 헌법재판소 조사하라! 결혼식 조사하라! 헌법재판소 해체하라! 선관위 해체하라! 나라가 이 꼴입니다. 대통령의 목을 쳤어요. 멋대로. 말이 됩니까? 아무 잘못 없는 대통령. 나쁜 놈들은 다 놔두고 우리 정직한 대통령, 훌륭한 대통령 목을 쳐버렸습니다. 이게 끝입니까? 절대로 끝이 아니야. 두고 봐! 절대로 끝이 아니야. 부추연이 뭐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 부추연은 부정부패 추방 시민연합회를 줄인 말입니다. 부추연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려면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부추연 이렇게 치시면은 부추연의 홈페이지가 뜹니다. 거기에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그 내용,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가 방송한 동영상 천사백 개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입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오늘은 헌재 연놈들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